링 위에 올라선 다부진 체격의 한 선수. 경기 시작 이십구 초 만에 상대의 목을 조르는 초크 기술로 승리했습니다. 로드 에프씨 사상 최단 시간 승리 기록입니다. 상대는 일본 플라이급 육 전 전승 기록의 챔피언이어서 승리의 기쁨은 더욱 컸습니다. 화재 신고가 접수되자 재빨리 장비를 챙겨 입고 출동하는 소방관. 대구 최초의 소방관 파이터, 서부소방서 스물아홉 살 윤호영 소방사가 그 주인공입니다. 근무 시간에는 화재 진압과 장비 점검 등 업무에 전념하고 체력 단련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운동에 집중합니다. 임용된 지 채 일 년이 되지 않은 새내기지만 알고 보니 고교 시절부터 프로 격투기 선수로 활동해온 베테랑입니다.
이제 제가 힘들다고 몸이 피곤하다고 옆에 있는 팀원들한테 이제 소방 전력상으로 제가 폐를 끼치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근무를 했고, 또 운동을 나가서는 제가 이제 소방관으로서 시합을 나가는 거니까 그런 소방서 이미지에 좀 폐를 안 끼쳐야겠다는 생각으로 또 한 번 더 열심히 하고 한 바퀴 더 뛰고 그렇게.
두 가지를 병행하는 힘든 일. 하지만 현장에서 함께 화재와 맞서는 동료들 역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.
실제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이제 그 거기 못지않게 운동의 열정 못지않게 업무도 현장에서 업무라든지, 물론 뭐 저희들이 현장에서만 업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또 사무실 또 업무 이런 것들도 다 잘한다고 제가 감히 추천할 수 있는 직원입니다.
윤호영 소방관은 경기가 있을 때마다 받는 대전료를 형편이 어려운 가정을 위한 화재 경보기 설치에 전액 기부하기로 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
단독주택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 그런 가정에 화재 경보기를 이제 설치해주는 그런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 기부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예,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아서 또 제가 소방에 몸을 담고 있고 또 화재의 대부분이 단독주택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그런 예방 차원에서 정말 좋은 의미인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.
강인한 대구 소방을 알리고 싶다는 윤호영 소방관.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.